어떻게 한 거니?
제일 예쁜 표정으로. 그거 예쁘다. 예림아, 그거 예쁘다.
그래?
응. 내가 앞에, 예림이가 앞에, 좀 앞으로 와봐.
어.
너무 앞으로 왔어.
응.
<laughs> 아, 그냥 뭐 인트로 없이 하자.
Get ready with us.
맞아? 같이 준비하는 시간인 거지. 제일 예쁜 표정 지어봐. 제가 지금 예림이네 집에 놀러와서 예림이 집에서 제일 예쁜데
어. <laughs>
우리는 오늘 Get Ready with Us를 찍으려고요.
Get ready with us.
<laughs> 오늘 각자의 저녁 스케줄이 있어. 그래가지고 각자 원하는 대로 알아서 화장하는.
어떡해.
응? 너 오늘 저녁에 언니들 만나러 간다며.
저 친구들 만납니다.
그러니까.
나 근데 화장 진짜 못한다. 어느 정도까지 보나?
아, 원래 화장을 얼마나 하는지 좀 얘기를 해줘.
아, 원래 화장 잘 못해서 안 하는 건데.
잘 안 해도 예쁘니까.
<laughs>
슈.
진짜 웃기다.
예림이랑 나랑 어떻게 알게 됐는지.
제가 언니의 채널을 엄청 자주 일단 보는 그 뭐라 그러지? 애청자? 뭐라 그러지? 구독자? 구독자 중 한 명이었는데 언제였지? 몇 월 달이었지?
6월
초여름 막 이랬었을 때 드라마도 나오고 회사에서 유튜브를 찍어봤으면 좋겠다 뭐 이렇게 해서 언니 채널을 강력하게 추천하고 나가고 같이 뭔가 찍어봤으면 재밌겠다 얘기를 했었는데 그냥 나는 진짜 가벼운 그런 노는 거를 생각했는데 이제 회사에서 엄청나게 <laughs> 엄청나게 거창하게 이제 된 거지.
추천했다. 제가 SM으로 갔거든요. <laughs> 아, 난 되게, 굉장히 거창한 자리구나.
일이 커졌어 갑자기.
전 되게 단촐하게 갔는데.
근데 그 미팅이 진짜 웃겼잖아. 뭔가 나는 너무 잘 보이고 영상 그런 말밖에 할 게 없고 일단 뭐 재밌게 뭐 찍어봤으면 좋겠는데 내가 일단 MBTI 슈퍼 P, 언니 J지.
근데 고마웠지, 너무.
언니 J.
나 슈퍼 J.
뭐 언제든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그게 이제 언니도 바쁘고 나도 바쁘고 하다 보니까 친해지기만 하고 몇 달이 흘렀지.
드라마는 끝났어.
드라마 끝났어. <laughs> 원래는 그냥 놀기만 해도 좋잖아요.
잠깐만.
언니, 일단 나 지금 살리고 있거든 열심히.
어? 잘하고 있어. 너 완전히 달라 보인다, 야.
아 진짜? 아 이거 근데 되게 좋다.
그치?
이거 하나 찍어가야겠다.
너가 투명한 거를 써도 충분히 진한 브로우라 그래서 난 지금 거의 모나리자 되기 일보 직전이잖아.
응. 응. 언니 빨리 그려야겠다.
<laughs> 예림이는 네 자매고 저는 3남매예요.
<laughs>
네 자매 진짜 리스펙.
근데 진짜 없어.
어?
내 점이 없어.
남매나 형제나 자매나 4명인 집안이 거의 없지. 그래도 우리 나이 때는 그래도 좀 있거든?
진짜.
너 무슨 형이지?
나 O형.
아, 나 O형 좋아해.
O형 같아 보이지 않아? 아니, O형이 그거 알지? 세상에서 성격 좋은 그 혈액형이 O형이야.
그 본인 입으로 이렇게.
그러니까 그런 게 좀 바뀌어 있는 그런 게 있죠?
근데 AB형이랑 O형이랑 잘 맞는데 그것도 알았어?
아, 진짜?
어.
내 동생이 AB형이야. 친동생이.
친동생 중에 몇 명? <laughs> 맞지?
아, 두 번째. <laughs> 둘둘 AB, 둘둘 O, O, O. 이렇게.
진짜 신기하다.
자매. 신기하지? 아, 지금 섀도우를 할지 말지.
뭘든 바르고. 응. 예쁜 거 해봐. 나 최근에 요거 좋아하는데.
나 지금 그거 해볼까 했어. 근데 이거 진짜 잘 써야 되는 거 알지?
요거 약간 좀 잘 어울릴 것 같은데? 눈이 커서
얘 어떻게 하는데? 얘 어떻게 하는데?
걔 그냥 바르는 거지 뭐. 봐봐, 봐봐, 봐봐. 아, 많이 티 안 나.
<laughs> 아, 그래? 여기서 볼 때 좀 그런 건가?
어.
<laughs> 잠깐만.
근데 예쁘다. 여기 약간 누디한 립 바르면 더 예쁠 것 같아.
본 거는 많은데.
누디한 글로스 립.
진짜 웃기다, 우리.
저희가 지금 주말에 만나서 제가 원래 에트나랑 이브랑 같이 놀아야 되는 날인데, 근데 오늘은 좀 특별히 내가 자유부인을 허락받아서 어쩔 수 없어.
맞아. 그니까. 아, 나 근데 진짜로 언니네 집에 내가 다음에는 놀러 갈게.
언제 놀러 올 거야?
10월에. 진짜 갈게.
근데 10월에 우리 집 오면 진짜 view가 예뻐.
알지?
끝난 거 아니야, 너 화장?
아, 그니까 어떡해. 나 너무 빨리. <laughs> 잠깐만.
<laughs> 나도 그러면 진짜 휘뚜루마뚜루 해야 되겠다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니야, 아니야. 나 원래 휘뚜루야. 진짜 예쁜 마스카라 알려줄 거야, 이거.
어.
시로. 반짝이 마스카라. 이걸로 해볼래?
우와, 어. 오!
막 티는 안 나. 근데 자세히 보면 티나.
어.
근데 되게 예쁘지?
어.
어? 밑에 묻었다.
어.
어.
근데 이거 좋은 점이 뭔지 알아? 이렇게 이걸 활용하는 거야, 이렇게.
나는 약간 실험적인 마스카라 사는 거 좋아하는 것 같아.
근데 되게 예쁘다, 이거.
그치?
어.
응. 너가 요즘 제일 잘 바르는 립 없어?
몇 개 가져와 볼게요.
원래 붉은 컬러들을 좋아하나?
아, 그냥 데일리로 쓱 하나 바르려면은 그래도 색은 조금 있어야 되니까. 언니 벌써 예쁜데?
<laughs> 넌 아까부터 예뻤어. 근데 진짜 레드를 좋아하는구나.
한 번씩 차려. 얘네가 진짜 하나씩만 바르는, 그냥 급할 때 하나 뜩 바르고 나가는.
이거 진짜 좋지, 이거 바이레도.
이거 너무 예뻐.
이거 잘 어울릴 것 같긴 하다, 오늘.
지금? 이거 진짜 잘 바르고 다녔어.
나도 이거 조금 발라볼까?
응. 이것도 약간 이렇게. 우와, 언니 진짜, 진짜 예쁘다.
너도 진짜 이쁜데?
눈썹도 그려볼까? 나 좀 이걸로 봤을 때 좀 괜찮아 보여.
응, 이쁜데?
언니는 이미 완성된 것 같은데?
나? 음영은 원래 안 하잖아, 근데.
하나지.
음영은 할 거면 브러쉬로 해야 돼. 손으로 잘못하면은 좀.
그래?
그런 데랑, 뭐 이런 데랑.
그러고 내가 봤는데, 해봐봐.
나도 할래.
그러고 여기도 좀 하던데?
왜?
모르겠어.
정보 제공이 안 돼.
<laughs> <laughs> 항상 본 거는 많은데 여기도 좀 하더라고.
<laughs> 본 거는 많아서 하는 건 아는데.
나는 언니 감성 진짜 잘 나온 영상 중 하나가 그거였어. 랑콤 스킨케어하고 언니 자고 일어나서 막 엄청 급하게 막 이렇게 한 거 있어.
그 뭐지? 직장인 메이크업? 그거 아니야?
그랬던 건 뭔가 퀵이었어. 아무튼 그거.
에스티로더 아니야?
아, 에스티로던가? 아무튼 그거 진짜 언니 진짜 진짜 이쁘게 나왔어. 그냥 그거의 영상의 그런 느낌이 언니와 진짜 잘 맞았어.
그래?
아무튼 그런 거 많지.
고맙네.
내가 너무 감사하다, 야. 범사에 감사하라.
그러니까 나도 항상 나 맨날 자기 전에 감사기도 해.
진짜?
진짜로.
이거 저건데. 이거 해볼래? 헤어카라.
우와.
잔머리 정리하는 거야. 이거 되게 신세계다?
우와. 우와. 와우.
와인이랑 메뉴가 뭐예요?
파스타요.
파스타? 그런 거 물어봐도 되나?
뭐?
예린이의
이상형? 뭔가 내가 멋있다고 생각한 그 포인트 딱 있으면은 그 뒤로 보통 계속 멋있어 보여.
그래?
얼굴 이상형? 그런 것도 없어.
그래? 근데 우리 이렇게 공들여서 화장해놓고 불 딱 켰는데 둘 다 엄청 웃을 수도 있어.
어.
<laughs>
<laughs> 근데 여기서 봤을 때 괜찮지?
응.
근데 이제 불 켜고 보면 웃긴 거지.
어, 웃길 수 있어.
언니는 안 웃길 것 같아. 언니 지금 되게 괜찮아.
너도 안 웃길 것 같아, 지금. 어, 나 옷에 빵꾸 났어? 아, 내가 되게 좋아하는 검정색 옷인데, 이거. 이것도 내가 되게 좋아하는,
어, 이거 되게 좋다. 착 감겨, 뭔가.
이거 아모멘토.
아, 아모멘토.
어, 아모멘토.
언니 발라봐. 근데 언니 지금 진짜 예뻐. 오, 어, 나도 바를래.
할래?
예쁘다.
아, 영업 당했어?
예쁘다, 어.
성공?
와우.
자, 우리 화장품도 나눴어요.
감사합니다.
<laughs>
오! 됐지? 좀 괜찮은 것 같아, 언니, 우리. 어때?
아, 이제 엔딩을 한번 찍자.
어. 그래서 엔딩.
안녕.
근데 뭔가 되게 그래도 나중에 이런 거 보면은 우리 추억이잖아. 되게 재밌을 것 같아. 시간 더 지나서 보면은.
우리 결국, 그러니까 강릉인가 양양에 포차도 못 갔잖아.
그니까.
그만.
응. 재밌어.
안녕.